자, 업계 최초죠. 그룹별 암 치료비를 보장하는 통합 암 치료비는 최초죠. 자, 약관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제안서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자, 보시면 간암, 담낭, 담도암, 췌장암에 대해서 원래 우리가 암 치료를 받으면 한 번만 주는 게 보통 모든 상품들이었어요. 그러나 오늘부터 출시된 라이나생명은 간암, 담도, 담낭, 담도, 췌장암에 대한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직접 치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매 1년마다 이 수술도 1,000만 원 주고, 항암 약물 치료하면 1,000만 원 또 주고, 항암 방사선 하면 또 1,000만 원 또 주고, 그럼 3천만 원을 보장을 받잖아요. 자, 이거를 매년 매년 최대 10년간 보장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해를 해보면 이게 통합 암치료이기 때문에 폐암에 관련된 그룹도 최대 3천만 원씩 10년간 보장을 최대 3억 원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통합암 진단비와 통합암 치료비가 비슷한 것 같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통합암 진단비는 최초 1회 진단비를 보장하는 거고, 그룹이 몇 개입니까? 라이나생명의 신상품은 그룹이 8개입니다. 자, 통합암 치료도, 치료는 뭡니까? 암에 대한 수술을 하거나 암에 대한 방사선 치료를 하거나 암에 대한 항암 약물 치료를 했을 때 각각 1,000만 원씩 만약에 설계를 했다면 3천만 원씩 8번이겠죠. 그룹이 8개니까 이거를 그럼 1년만 보장한다는 게 아니라 최대 10년간 보장한다라는 의미에서 굉장히 좋은 점수, 이 라이나생명의 이런 공격적인 상품 개발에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통합암 치료비는요, 업계 최초인 거예요. 우리가 암 치료비를 각각 분리해주겠다. 롯데손보가 있었죠? 자, 통합암은 아니었습니다. 자, 통합암 암 치료비를 각각각 수술, 방사선 약물을 각각각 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라이나생명이 업계 최고다. 업계 최초다. 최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8개의 세부 보장별 각각 최초 보장을 해주는데, 이 많은 특약을 다 여러분들이 가입하시면 저는 조금 아쉬운 거예요. 자, 그 설명도 제가 드릴게요. 왜 그런지. 자, 첫 번째 아쉬운 점, 너무나 아쉬운 점, 너무나 속상한 점, 원발암 조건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자, 간암도 첫 번째 암으로 걸려야 되고, 내가 만약에 폐암으로 만약에 보장을 또 받으려고 그래도 원발암 조건으로 또 걸려야 되고, 자, 혈액암도 원발암 조건으로 걸려야 되고, 식도암, 위암도 원발암 조건으로 걸려야 되고, 이거는요, 종류는 되게 많아 보였어요. 엄청난 설레임을 줬어요. 그러나 원발암 조건이라면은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자, 그러면 좋은 장점도 분명히 있는 상품은 분명해 보이지만 타사는 전이암을 포함한 또는요, 재발암이나 잔여암을 보장해주는 통합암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결론은 뭐냐면 혼합 설계를 해야 경이롭다.
암에 대해서는 반드시 혼합 설계를 해서 보장 자산을 어린이, 유병자 별도로 나뉘어야 됩니다. 자, 원발암 조건으로 암을 100개를 주든 1000개를 주든 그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암을 여러분 어떻게 100번 걸리겠어요? 암에 여러분 어떻게 10번 걸리겠어요? 자, 암은요, 전이암, 재발암, 이게 상당히 비중이 많고 중요한 거라 암의 치료는 중요해요. 암의 치료는 원발암, 전이암 관계없으니까 암의 치료는 요즘 나오는 담보는 좋은데 진단비는 원발암 조건이라고 하면 분명히 좀 아쉬움이 있고, 여기 지금 빨간 박스로 있는데 통합암 직접치료와 상급종합병원 통합암 직접치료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통합암 계속 표적 항암 약물 치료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회사는 라이나생명이고요. 자, 통합암 직접 치료, 그룹별 암 수술이거나 항암 방사선이거나 항암 약물이거나 각각각 보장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통합암 직접 치료는 라이나생명의 상품을 추천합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암 수술하면 매년 1,000만 원, 가입금액 1,000만 원 하면 1,000만 원, 1,000만 원, 그럼 여러분 3천만 원을 치료별 각각 보장받을 수 있고 통합암 8개 세부 분류 보장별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설명 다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예시를 좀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최초 대장암이었다. 그러면 통합암 진단비에서 당연히 1억이 나가요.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상급종합병원 암 직접 치료를 준비를 한다면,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천천히 또박또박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상급종합병원에서 암에 대한 수술을 하거나 암에 대한 항암 방사선치료를 한다면 이게 3천만 원씩 보장이 되는 점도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라이나생명의 상품의 지금의 현재 장점은 암에 대한 직접 치료만큼은 특약이 좋다라고 결론 낼 수 있어요. 자, 통합암 진단비만큼은 원발암 조건이라서 좀 최고라고 말씀드리기에는 부족한 부분은 있어 보이지만, 암에 대한 직접 치료만큼은, 상급종합병원에 대한 직접 치료만큼은 그룹별 주는 부분은 상당히 우수해 보입니다. 자, 그러면 2년 지난 다음에 다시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아주 치명적 아쉬움이에요. 전이암이 아니고 원발암이래요. 이게 여러분 치명적 아쉬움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여러분 구분을 좀 해야 될 건 뭐냐면, 암의 진단비는 원발암 조건이지만 암의 치료비는 어떻습니까? 암 치료는 원발암이나 전이암이나 재발암이나 관계가 없잖아요. 자, 여기서 원발암 조건으로 암 치료비를 주는 회사와 원발암이 아닌 전이암, 재발암 포함해서 암 치료비를 주는 회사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거고 회사가 말하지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또박또박 천천히 강조합니다. 암의 치료를 원발암 기준으로만 암의 치료를 해주는 상품과 암의 치료를 원발암, 전이암, 재발암 포함해서 암의 치료를 해주는 상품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암은 혼합 설계를 해주셔야 돼요. 분명히 그룹당 보장해주는 라이나생명의 요 특약만큼은 좋은 부분이 분명히 있어 보여요. 그러나 만약에 이 암의 치료도 원발암 조건으로만 치료를 해줄 수 있다면 상당한 단점과 아쉬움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만약에 시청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잘 이해가 안 가시고 잘 헷갈릴 거예요. 반드시 이거는 특강을 통해서 가입 제한서랑 이런 것들을 다 조합해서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이해하실 때까지 시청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결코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대로는 현실적으로 일어나기에는 상당히 불가능해 보인다. 왜냐하면 이게 다 원발암이어야 돼. 그럼 원발암으로 여러분 이렇게 보장을 많이 받는 확률은 상당히 희박해 보인다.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겠어요. 자, 프리미엄 암 직접 치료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자, 이것도 뭐냐면 갑상선암 같은 경우는 요즘에 로봇 수술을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좀 장점이 있어 보이고요. 항암 부작용에 대한 특약도 있습니다. 자, 이런 만약에 암 치료 이후에 여러 가지 신체상의 어떤 건강상의 변화가 나타나가지고 그 라이나가 암 치료에 대한 이후에 후유증이 나타나는 그런 부작용 특약들을 73종으로 준비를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최초 1회로 소멸되는 게 아니고 연간 지급하는 걸로 나왔다는 거예요. 자, 자세한 내용은 상담을 반드시 받아보셔야 돼. 그러니까 원래 이거를 한 번 주면 끝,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고 하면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자, 항암 치료 특정 질병의 특정 재해 보장을 매년 보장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상당히 좋은 점으로, 오, 굉장히 굉장히 이거는 뭐 업계 최강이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73종이라 그랬어요. 설계해 보셔야 되겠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통합암 직접 치료는 어떠냐? 좋아 보인다. 자, 계속 표적 항암 약물 허가 치료도 굉장히 좋아 보인다. 암 치료 이후에 후유증을 보장하는 부분도 상당히 좋아 보인다. 자, 그리고 이제 라이나는요, 최저보험료가 2만원입니다. 건강체와 유병자 325 가능하거든요. 자, 그런데 10,000원만 가입해도 헬스케어를 받을 수 있어요. 막 차가 와서 병원에 모셔다 드리고 뭐 지방에 계신 분들 상당히 유리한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자, 정리하면, 자, 이렇게 치료별 보장하는 암 직접 치료는 상당히 타사보다 우수하고 이거는 뭐 업계 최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각 그룹을 8개로 나눠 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약관인데요. 암의 분류표를 볼 때, 자, 이 코드는 다 뭡니까, 여러분? 8개로 분리된 이 코드는 다 뭡니까? 다 원발암이라는 거예요. 전이암 분류 코드가 없어요. 자, 약관을 제가 다시 한번 보겠지만 전이암 분류 코드로 전이 시에도 통합암 치료를 보장한다. 전이 시에도 통합암 진단비를 보장한다라고 하면 엄청난 상품이 되겠지만, 지금 보여드린 내용이 원발암 조건에서만 통합암 진단비, 원발암 조건에서만 암 직접치료 치료비라면은 상당한 장점이 있지만 상당한 단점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전이암까지 보장해주는 통합암 치료 또는 잔존암, 재발암까지 보장하는 통합암 치료의 상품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최저보험료에서 찢는 방법이에요. 라이나 생명 최저보험료 2만원이라 그랬어요. 자, 2만원 가지고 찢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장이 안 되는 부분은 다른 타사로 또 찢어요. 자, 라이나 생명이 지금 나온 상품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분명히 좋은 게 있는데 절대로 풀보장으로 설계해서는 큰일 날 것이다. 제가 분명히 특약을 찝어드렸어요. 암의 직접 치료, 통합암의 직접 치료, 그 다음에 상급종합병원에서의 통합암의 직접 치료, 그 다음에 암의 후유증을 73가지 연간 보장하는 특약, 이런 부분들은 라이나 생명이 장점이 분명 있어 보입니다. 나머지 말씀드리지만 원발암 기준으로만 보장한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단점은 타사가 이미 상품이 나와 있어요. 타사 상품으로 보완을 해주고, 자, 20년 갱신형이라는 문제도 있어요. 자, 이것도 타사 상품으로 리모델링을 분명히 해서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혼합설계뿐이다. 경이로운 혼합설계 특강을 통해서 제가 저희 실버 회원, 골드 회원, 멤버십 회원, 그 다음 우리 <laughs> 입사자, 우리 VIP 가입자분들에게 정말 준비를 잘해서 이번 주 안에 공지를 따로 해드릴게요. 자, 암 특강 잘해서 여러분 잘 보셔서 3월 달에 성공적인 영업, 정말 3월 달에 누구에게도 자신있게 암보험에 대해서만큼은 전문가적인 설계와 대안 제시할 수 있는 3월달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자, 관련된 설계는 저희가 정닥터닷컴에 많이 여러분 이렇게 올려놨어요. 여기 보시면 이미 설계를 통합암 치료 20세 여러분 남자 해갖고 통합암 5천만원, 암 직접 치료 여러분 1,000만원씩 8개, 상급종합병원 암 직접 치료 2천만원씩 8개, 그 다음에 항암 후유증 해가지고 여러분 22,000원. 자, 이런 식으로, 자, 20세가 요거 하기에는 괜찮지. 자, 20세 남자가 2만원으로 암을 업셀링 20년 동안 하기에는 괜찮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걸 다 올려놓긴 했어요. 20세 남자, 30, 20세 요거는 여자, 자, 20세 여자 여러분 21,000원밖에 안 나와. 자, 20세는요, 유방암이나 또 갑상선암이나 기타 생식기암이나 이런 부분들이 남자보다도 훨씬 위험률이 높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설계를 다 만들어 놓긴 했거든요. 전화번호 위에 있습니다. 010-2000번 8676번으로 암에 대해서만큼은 3월달 안에 혼합 설계로 준비하자. 그리고 요 관련된 내용은 정닥터닷컴에서 다 보실 수가 있고, 제가 추가적으로 약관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내용의 풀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은 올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안내와 설명드리겠습니다.